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19장 15절 말씀, 창세기 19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자, 제가 직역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이 틀 때 그 사자들이 롯을 재촉하여 말했다. 일어나 지금 있는 네 아내와 네 두 딸을 취하라. 그 성의 죄악으로 네가 쓸려가지 않게 하라. 아멘. 네, 이 창세기 19장 말씀은 이번 주에 있는 토라 포션 말씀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타나셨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주님이 나타나셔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어떤 기한이 이르면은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셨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은 그 사자들을 소돔에 보내셔서 그 성의 죄악이 어떠한지, 그 땅의 부르짖음이 실제인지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심판하시는 또한 그러한 나타나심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이 오신다, 하나님이 보여지신다. 이것이 뭐냐면 그리고 그가 나타나셨다, 바에라의 말씀인데, 첫째는 어떤 구원의 아들, 어떤 복음, 그리고 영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것을 말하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뭐냐면 모든 그 심판에 속한 것들을 하나님이 땅에 이 올바르지 못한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이 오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홍수 때도 마찬가지였죠. 노아에게는 은혜를 입고 그 말씀을 순종했던 가족에게는 구원의 일이 홍수였으며, 반대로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방주를 짓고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고도 깨닫지 못하고 돌아오지 않았던 그 사람들에게는 그 물이 동일한 구원의 홍수가 반대쪽에게는 쓸려가고 심판이 되는 그러한 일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 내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신다라는 것은요, 성령님의 불도 마찬가지죠. 한 면에서는 뭡니까? 우리에게 합당하지 않은 모습과 또한 어떤 불법으로 점령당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성령의 불이 오셔서 소멸하시고 태우시고 정결케 하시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고요.
또한 성령의 불은 그 뜨거움과 그 열정과 그 사랑으로, 그 에너지로 우리를 새롭게 하고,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생명을, 어떤 생명을 주는 것이고 생명답게 하는 것이고 정상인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실현해내는 것이 또한 불인 것이죠. 그러니까 한 면에서는 태워서 없애는 것이고 한 면에서는 진짜 생명을 타오르게 하는 어떤 그 본연의 모습을 찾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의 불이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여기 창세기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아들이 약속되어지고 아들이 오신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임하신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언약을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바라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 계속해서 말씀을 쫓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너무나 용기가 되고 확신이 되고 또 걸어갈 길이 되고 또 새롭게 언약이 오는 것이 되고 또한 생명을 얻는 것이 되는 것이죠. 반대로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 소돔과 고모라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불과 유황으로 이 심판의 모습으로 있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 주님의 오심이 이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창세기 19장 15절의 말씀은 어떤 동이 틀 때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주님은 광명한 새벽별이시고 또한 돋는 태양이십니다. 의로운 해이세요. 그래서 시온의 영광에 빛나는 아침이 온다라는 찬송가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천년왕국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밝혀지는 것입니다. 어둠 밤 지나서 동튼다 이런 찬송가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침이 오는 거예요. 그 부활이 오는 것입니다. 새 생명이 오는 것입니다. 새 날이 오는 것이죠. 새 날이 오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들어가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냐면 동이 튼다. 그래서 주님은 광명한 새벽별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뭐냐면 그 사자들이 롯을 재촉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 동이 터오는 주님의 재림의 직전에 어떤 일들이 있겠습니까? 계시록 18장에서도 바벨론으로부터 나오라, 내 백성아, 바벨론으로부터 나와라. 그래서 바벨론이 당할 멸망과 심판을 함께 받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이 강하게 재촉하시는 것이죠. 동일한 말씀이라고 저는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 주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롯을 막 재촉하고 있습니다. 롯! 가야 돼 지금! 더 이상 있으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것이죠. 예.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일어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네가 너의 모습으로, 너의 언약, 네가 언약의 길을 걷지 않았었느냐? 네가 예배자였지 않았었느냐? 그 말씀이 너에게 있지 않느냐 하면서 일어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 너에게 있는 너의 아내와 너의 두 딸을 취하라! 이렇게. 이 말씀 보니까 롯보다 더 이 아내와 두 딸은 더 세상적이었고 더 소돔성에 뭔가 연루되어 있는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 세상에 있는 그런 것들을. 예.
여러분, 며칠 전에 저희 딸이 저한테 발각됐습니다. 제가 발각하려고 한 게 아니고 <laughs> 슬리퍼를 찾으러 딸 방에 들어갔는데 이제 불이 끄고 이제 자고 있는 거였죠. 제가 이제 들어갔는데 제가 나오려면 딱 일어나는 거예요, 벌떡. 그래서 봤더니 놀래서 깬 거예요. 자고 있었던 게 아니고 이불 속에서 이어폰을 꽂고 음악을 즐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이냐 했더니 <laughs> 소녀들이 나와서 <laughs> 이렇게 결혼과 사랑을 노래하는, 이 세상에 어떤 것들을 노래하는, 아마 친구들이 다 듣고 있는 것이겠죠. 예. 자, 여러분, 딸들을 취하기가 쉽습니까? 믿음으로? 우리의 아들들을 언약의 자리에, 정말 임재의 자리에 자원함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러한 스스로 성경을 읽고 스스로 이 세상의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숨쉬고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지 우리의 딸들과 우리의 아들들이 그렇게 분별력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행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스스로 혼자 있는 상황 속에서, 친구들과 있는 상황 속에서. 그리고 롯에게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의 딸들을 취해라. 네가 일어나야 된다. 네가 롯이 일어나지 않으면 딸들은 더 어려운 것이죠. 그렇죠? 그러나 롯이 일어난다면 딸들도 취해질 수 있는 것이죠. 예. 언약의 백성들이여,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딸들을 취하십시오. 할렐루야. 지금이 그때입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예. 그래서 그 이어서 하는 말씀이 뭡니까? 15절 뒷부분에 그 성의 죄악으로 네가 쓸려가지 않게 하라. 여러분, 쓸려간다란 말이 나왔죠? 여러분, 쓸려간다라는 것은, 여러분 소돔 안에서 지금 쓸려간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소돔은 평가라 그랬잖아요. 네, 평가. 인간의 평가입니다. 모든 인간의 평가들이 모여있는, 집약되어 있는 곳을 소돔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에 다 매달려 있는 것입니다. 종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그들의 어떤 문화가 있고, 그들의 어떤 말씀이 있고, 그들의 어떤 이론이 있고, 원리가 있고, 풍조가 있는, 사역이 있는, 그것이 바로, 이것이 소돔입니다. 소돔. 소돔. 자, 이 소돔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요 말을, 이 평가를 그대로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것을 말하게 되겠죠. 네? 그렇게 살겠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쓸려간다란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 이 세상 사람들이 매달려 있고 열고 들어가는 모든 문들 그 가운데, 소돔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도 그것을 따라서 말하기 시작하고 그들이 보는 것을 같이 보기 시작하면 나는 어떤 결과가 되느냐? 사파, 쓸려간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이것은 소돔이란 말이죠. 사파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어나서 우리가 깨어나서 언약 안에서 일어나서, 여러분 그 언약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창세기 19장에서는 18장에서는 아들이 있으리라, 이게 언약인 것이죠. 여러분 언약이란 단어는 무엇입니까? 아들이란 말이죠. 바르. 아들의 손이 오고 아들을 완성하는 것, 아들로 인해서 완성되어지는 것, 그것을 브리트라고 합니다. 이것이 언약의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들을 통해서. 그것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요 입이 지금 하나님의 언약을 말하라고 하는 것이 원래 언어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말하라. 이게 사실은 사파. 이게 원래 언어, 하나님의 말, 언어라는 말이에요. 근데 소리가 똑같죠. 이쪽도 사파, 이쪽도 사파. 그렇죠? 예. 이 사맥과 쉰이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발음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 뭐냐면은 그것을 원래 하나님의 언어라고 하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언어가 올 때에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게 되어질 때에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언어를 쓰는 자들이 되고 통치하는 혼들이 되고 살아있는 혼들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는 것, 에덴에서 통치자가 하는 일이 바로 이 언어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이루는 자들이 되는 것이죠. 언약을 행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뭐냐면 아들을 소망하는 것이고 아들이 올 것을 바라는 것이고 오늘 아들의 눈으로 그 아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아들의 마음을 말해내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언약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어인데 소돔은 그 반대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고 그 언약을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장막문 앞에 앉아, 롯도 장막 입구에 앉아 있었습니다. 19장 시작할 때 보면. 18장 시작할 때 보면 아브라함도 장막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내면으로 들어가고 그 삶의 그 텐트에 그 장막의 실제 그 구성원들의 삶으로 들어가면 이것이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차이가 있는 것이죠. 자, 이쪽에서 아들이 똑같이 바에라거든요. 18장부터 19장, 20장, 21장, 22장까지 다 바에라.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대한 메시지를 받는 것이에요. 이번 주에는.
자, 그런데 이쪽에서는 뭐냐면 아들이 있을 것이다 하면서 막 아들을 말씀해요. 아들이 있을 것이다. 불가능했는데 사라와 아브라함에서는 나이가 늙었고 경수가 끊어졌기 때문에 모든 정상적인 어떤 방법으로서 모든 길들이 그쳤다라는 말이잖아요. 길이 끊쳤다 이 말이에요. 사라에게는, 아브라함에게. 그러나 그때 하나님이 오셔서 뭡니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기한에 이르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브라함의 언약이 이어질 것이다. 이것이 뭐냐면은 이 은총인 것입니다. 언약의 길을 가는 자들이 한 언어를 계속 말할 때에 아들에 관한 소망을 품고 갈 때 그 아들이 응답이 되고 영생이 되고 그 아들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는, 그래서 그 아들의 나라에서 산다라는 것은 여러분 천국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이 길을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유혹은 무엇이고 또한 우리의 눈이 잘못 보면, 사실 여기로 간 게 뭐냐면 롯이 하나님께서 창세기 13장에 보면 이게 뿌리가 나오잖아요. 왜 소돔으로 갔는지. 하나님께서 소돔을 멸하시기 전이었는 고로. 여러분, 이 하나님이 이 세상에 대한 모든 총평가, 하나님의 평가를 완전히 쏟아 부으시기 전이에요. 노아식으로 얘기하면 홍수 전입니다. 그러니까 홍수가 내리기 전이기 때문에 뭐냐면 사람들이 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재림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의 왕으로 오실 때 뭐냐면은 그 심판이 다 있을 텐데 그것이 아직 행해지지 않았다 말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3장에서. 그래서 롯이 보니까 이쪽을 보니까 물이 넉넉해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에덴 동산 같이 보였다. 애굽 미츠라임과 같이 보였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것을 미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눈이 빗나가는 거예요. 아들의 눈이 아니고 언약의 눈이 아니고 사람의 눈이 되고 육신의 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소돔으로 가는 것이에요. 그것이. 소돔이란 것은 사람의 평가가 흘러다니는 곳입니다. 즐비한 곳이에요. 심지어 뭡니까? 이 두 천사가 롯에게 왔을 때 그 소돔성에 젊은이나 늙은이나 다 몰려와가지고 너에게 온 남자들을 이끌어내라 막 이게 무슨 얘기, 우리가 그들을 알겠다, 알리라. 이 안다라는 말이 야다. 여러분 성행위를 할 때 이 야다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와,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이 이 창세기 19장의 소돔의 일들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이, 그것을 어떠한 차별금지법이라는 법까지 만들어서 또한 헌법의 성 개념을 바꾸는 데까지 시도하면서 이 세상의 모든 평가와 기준을 다 인간 중심으로 만들어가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창세기 19장대로 지금 되어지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뭡니까? 우리가 여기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나 또한 하나님이 우리가 이 풍조와 우리의 딸들이 여기에 젖어 있다면 하나님은 찬스를 주시는 것인데 사자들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내시고 성령으로 감동하시고 우리 양심을 두드리시고 또한 천사들을 보내시는 것이죠. 지금 주의 사자가 롯에게 와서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 일어나라 지금! 너의 아내와 두 딸을 취해라. 이 성의 죄악으로 네가 쓸려가지 않도록 해라. 롯조차 마찬가지죠. 여기 계속 의인이 앉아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쓸려가는 것입니다. 이 사파라는 말이 그것이에요. 쓸려갑니다. 여러분, 쓸려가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뻗치십니다. 예. 바른 양심을 깨우시고 또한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말씀을 주시고 또한 감동을 주십니다. 계속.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이 말씀을 취하고 우리가 어디로 옮겨가야 되고 무엇을 회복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어떤 것을 말해야 되는지를 다시 점검해야 되고 우리 위치를 이동해야 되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이후에 16절의 말씀에 이어지기를 그가 지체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지체하니. 그리고 삶의 자리와 어떠한 모든 익숙해져 있는 것을 떠난다라는 것은 쉬운 일만은 아니죠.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라고 하나님이 사인을 주실 때에는 여러분 서둘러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유월절에 나오는 것과도 비슷해요. 지팡이를 짚고 띠를 두르고 신발을 신고 먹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급히 나오라는 거죠. 왜냐하면 애굽을 향한 심판이 지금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급히 나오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16절에 그가 지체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셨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의 손과 그의 아내의 손과 그의 두 딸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그들이 그를 나오게 하여 그 성의 바깥에 그를 두었다. 자, 17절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그들을 그 밖으로 나오게 했을 때 그들이 말했다. 네 목숨을 위하여. 이 목숨이 어떤 단어일까요? 네페쉬, 혼입니다. 혼. 예.
생각과 감정과 의지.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진짜 나입니다. 이것이 나의 인격이고 나의 위치인 것이죠. 너의 혼을 위하여 도망하라. 네 뒤를 너는 돌아보지 말고 그 평지 어디에서도 서지 마라. 네가 사파 쓸려가지 않도록 그 산으로 도망하라. 그리고 산이라는 것이 뭡니까? 아브라함이 있는 곳이 지금 산지입니다. 베델과 그렇죠? 헤브론과 이 산지, 언약의 장소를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어떤 소망이 계속 선포되는 것을 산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롯에게 다시 일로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소망할 것이, 말할 것이 아들뿐임을, 내가 소망해야 되는 유일한 것이, 그 말은 뭡니까? 오늘 내가 살아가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아들이 되게 하라는 것. 그것이 뭐냐면 언약의 산지로 올라가라는 것이죠. 산지로 도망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지로 올라가야 됩니다. 아멘. 예, 아들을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아들이 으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삶에서. 그게 뭐냐? 그러면 그건 산지에 있는 삶이에요, 지금. 예. 할렐루야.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이것이 이제 진행이 되냐면은 롯이 숨이 찼던 것 같아요. <laughs> 아내는 또 뒤를 돌아봤고요. <laughs> 그리고 숨 차면 어떻게 됩니까? 등산하다가. 아, 그만 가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경자에서 좀 여기 쉼터에서 쉬고 요번 등산은 끝내자 이렇게 이제 그런 유혹이 계속 일어나요. <laughs> 여러분, 산 꼭대기에 올라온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한 번도 그런 유혹이 없었습니까? 아니요. 계속 포기하고 싶었는데 계속 올라온 겁니다. 좀 쉬었다 올라오고 좀 쉬었다 올라왔을지라도 포기하지 않은 거예요. 계속 올라오고 또 지팡이를 짚고 올라가기도 하고 또 손을 끌어주기도 하고 짐을 또 대신 져주기도 하고 하면서 올라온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뭐냐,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는 것이겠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하면서 산을 향해서 내 눈을 들리라. 근데 롯이 구하는 게 무엇이냐면 사실은 그 숨이 찼던 롯에게 정말 믿음으로 순전하게 살기에 너무나 버겁다고 말했던 롯, 그렇게 느꼈던 롯이 어떻게 보면 타협처럼 제안한 것이 뭐냐면, 내가 살기는 사는데 산까지 가기는, 높은 곳까지 가기는 내가 너무 힘들므로 여기 보이는 조그만 성으로 나를 좀 데려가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것이 몇 절입니까? 예. 20절에 나오죠. 예, 20절에. 19절에 보면 나는 저기 갈 수 없습니다. 예. 20절에 그 악이 저에게 붙어서 저는 죽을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하면서 20절에 이 성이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은 곳입니다. 예. 그럼 제가 저기서 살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21절에 내가 이 일에도 네 얼굴을 봐서. 참 인애하죠. 우리 주님은. 우리의 원하는 대로 또 들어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롯처럼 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숨이 안 되더라도 지금 도와주라고 보낸 거잖아요. 주님이 도와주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나 못 가, 못 가 이렇게 한 거예요, 지금. <laughs> 그렇게 하면 안, 여기를 교훈으로 삼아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주님의 마음은 그것이죠. 아멘. 롯이 구했던 게 뭐냐면 쪼아르라는 것입니다. 쪼아르. 그 성 이름이 소알. 우리 그 개역 개정에는 소알이라고 되어 있죠. 네, 쪼아르입니다. 쪼아르. 자, 소알을 구합니다. 소알. 쪼아르라는 것은 뭐냐면은 쪼아르, 이게 쪼아르거든요. 소알로 번역되어 있죠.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하찮다 이런 뜻이에요. 아주 작다, 예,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롯에게는 이게 만족스러울지 몰라도, 롯에게는 이게 임시방편이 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쪼아르거든요. 너무 하찮은 걸 구하는 거예요, 지금 롯이. 제발 살려만 주시면 요 정도를 구하는 거예요. 살면 돼요, 나는 요걸 구하는 거예요, 그냥. 내 혼이 그냥 나는 구원만 얻으면 돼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그 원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말하고 계속 배우고 그것을 훈련하고 또한 내가 가르치고 그 삶에 영향력을 미치고 이러한 어떤 산으로 가라는 것인데, 그렇죠? 근데 롯은 그냥 아이고 나 <laughs> 너무나 작은 것을 구했던 것이죠. 이게 뭐냐면 사실 이 안에 이렇게 하면 원하다 이런 말이에요. 로째 하면. 또 거꾸로 하면 뭐예요? 이게 원수라는 말도 됩니다. 쪼르. 또 뭐냐면 이렇게 짜라 짜라 하면은 짜딕 레시 아인 하면 이게 뭐냐면 문둥병이라는 말이 됩니다. 나병, 문둥병. 그래서 모든 어떤 영적인 것에 대해서 아들이 왕이 되시는 것, 온 땅에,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아들이 왕이 되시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데 있어서 그냥 무디입니다.
나병의 특징이 그거잖아요. 둔감해지고 무뎌지고 그냥 내 일이 되는 게 아니고 열방을 구하는 게 아니고 입을 넓게 여는 게 아니고 그냥 하찮은 걸 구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렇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먼저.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쪼아를 극복하는 것이죠. 쪼아를. 물론 불과 유황의 그 심판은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너무도 이것이 안타까운 것이죠. 사실 이 쪼알 땅에서부터 또한 시작된 것이 무엇입니까? 두 딸과의 하나됨을 통해서, 동침을 통해서 모압이 나오고 암몬이 나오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함께 뒹굴어야만 되고 이스라엘의 어떤 때는 가시가 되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예배가 살아났을 때는 그들을 정복하고 그들을 복속시키기도 하고 하면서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어떤 이 인간의 관점으로 롯의 그 잘못된, 그리고 롯의 뜻은 다 덮개라는 뜻이잖아요. 부분적으로 본다. 가리워져 있다라는 것이, 무언가 가리워져 있다라는 것이 롯은 뜻이. 그러니까 계속해서 선명하게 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리워진 채로 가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그래서 그것이 뭐냐면 사실 영에 대해서 선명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육신의 것들이 부분적으로 섞여 있게 되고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뭐냐면 계속 우리에게 고통을 줘요. 모압, 암몬 자손들처럼. 또한 내가 영이 살아나고 예배가 살아나면 언약이 충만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아들이 모든 것이다. 아들이 전부이다 하면은 이들을 복속시킵니다. 또한 지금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에요. 다윗과 솔로몬 때 바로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네. 지금 이제 우리는 롯과 롯의 후예인 암몬과 모압을 말씀으로 다스려야 됩니다. 이제 그것이 뭐냐면 또 우리 내면에서는 뭐예요? 우리 육신의 소욕들과 안목의 정욕들이 올라올 때 그것을 영의 말씀으로서 우리가 잠재우고 오히려 다스리고, 할렐루야. 그것이 그들에게도 복이잖아요. 나의 육신에게도. 그럴 때 뭡니까? 이것을, 이런 일을 하는 것을 혼이라 그래요. 혼. 이 영에게 순복함으로 말미암아 육을 다스리는 존재. 그것이 통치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들이 오신다라는 것은 사실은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원래 디자인대로 이 땅에 드러난다라는 것은 여러분 모압과 암몬, 에돔, 앗수르, 아람, 애굽, 블레셋, 두로, 시돈 이 주변의 모든 이게 다 지금 이스마엘로부터 나가고 롯으로부터 나가고 모든 그 곁가지들이거든요. 영의 언약의 산지에 머물지 못하고 옆으로 나간 것들이에요. 그런데 왕이 오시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다 왕의 나라가 됩니다.
중동 전체가, 사실 온 땅 전체가. 그것은 무엇이겠어요? 그리스도의 오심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오늘 왕 되시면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의 왕이 되시면, 성전의 왕이 되시면 내 온몸이 살아나는 것이죠. 내 혼의 모든 물줄기들이 닿는 것이에요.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에. 이것이 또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또한 실제적으로 중동과 온 땅 가운데 예루살렘의 왕으로서 예수님께서 좌정하신다는 것은 그것이 모압과 암몬에게 또한 살 길인 것이에요. <laughs> 그래서 블레셋 때려잡는 전문가가 누구예요? 다윗. <laughs> 예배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또 이 땅, 또 온 땅 가운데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나를 얘기할 땐 내 마음이 중심이죠. 내 영이. 온 땅을 얘기할 때는, 온 우주를 얘기할 때는 또한 예루살렘이 중심이 되는 것이죠. 주님의 처소이기 때문에. 네. 이것이 뭐냐면은 아들이 오시는 것이에요. 아들이 있으리라에 대한 언약이 지금 이렇게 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아들이 오시는 것입니다. 내게도, 우리 가족들에게도, 그리고 이스라엘, 중동, 온 땅 가운데, 이 한중일 가운데, 북한 땅 가운데 아들이 오시는 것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이죠. 그것만이 우리의 살 길이고요. 그것이 샬롬이 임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 소망 가운데 산지에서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